아, 제삼 차 어, 기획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손관중 교수님, 한양대학교 무용학과 현대무용 전공이시면서 우리나라 일 세대 남성 현대무용가로서 지난 사십오 년에 가까운 교직 생활을 퇴임하시면서 어, 그동안 작업해 오셨던 사진들, 사진 찍는 무용가 손관중의 제이 회 어, 개인전입니다. 그래서 전시 제목은 몸의 감각 점 찍고 세 개의 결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개의 결은 교육자이자 무용가이자 사진가로서 새로 태어나는 그 이야기를 이번 전시회 통해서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고요. 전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전체 셋업을 하고 일월 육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총 삼 주간 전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회는 특별히 무용 위주의 사진, 오랫동안 무용의 현장에서 담기 어려웠던 사진들, 즉, 어, 모두가 객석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그런 피사체를 무대 사이드에서 혹은 뒷면에서 직접적으로 촬영한 그런 이미지와 오랫동안, 어, 돌아다니시면서 그 한국의 서울의 곳곳의 풍경들을 위주로 해서 작품을 선별하였습니다. 이 사진전의 전시의 전체 총괄 기획은 김남식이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curation과 archiving에 도움을 주시는 손남훈 작가님께서 귀한 일을 해주시기로, 그 다음에 전체 기획 이 진행을 해서 여기에 전시는 우리 월간사진의 김영섭 대표님의 초대전으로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전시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날 시작하고 이십오일 끝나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다섯 시에 성대한 오프닝 파티를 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원, 어, 한양대학교 무용학과 또 월간사진, 월간티비 김영사진화랑 등 많이 해가지고, 어, 손관중 작가의 사진 전시가 빛나도록 해서 좋은 저전해서 아무튼 이 계기를 통해서 또 새롭게 태어나는 손관중 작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축하합니다.
정말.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우리 손관중 작가님입니다.
어, 뭐 저도 급히 투입이 돼서 우선은 어, 전체적으로 한번 어, 보는 것들, 예.
아, 이거 좀 정신이 없어요. 좀 급하게 좀 몰아치셔가지고요.
작품이 좋으니까 뭐 여기에서 충분히 삼십 장을 고르는 것들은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아니, 고르는 거는 이제 충분히 고르는, 뭐, 선생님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요.
음.
한 뭐 이십 장 정도고, 이제 풍경을 한 열 장 정도에서 삼십 장. 이제 이렇게 해서 구체화를 했는데, 좀 아쉽게 이제 그래서 한번 대충 추려봤어요. 추려보니까는 이제 한 열다섯, 열여섯 장은 나오는 것 같아요, 개인은. 현재요. 그래서 다시 한번 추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풍경도 선생님이 좀 보주시고, 제가 스냅 같은 건요. 이제 그런 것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저는 이제 여기 먼저 개인 얼굴 같은 걸 해볼게요. 개인전, 그죠? 음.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요거. 여기 아무래도 여기 얘가 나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얼굴 무대에서 예, 요 다섯 개, 요 법, 요거, 요거 하나.
그러니까 우선은
그래서 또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예, 예, 대, 대충 다,
아니 그러니까 우선은 혹시 혹시 지금 여기에다가 여기 여기다가 좀 백업을 해주시면은 내 노트북으로 해서 빠르게 좀 저는 저대로 보고 select을 한번 해볼게요.
예, 아니, 좀 씌울게요. 예, 예. 음. 아마 이제 리모컨을 좀 꺼내야 되겠다.
그래서 또
아, 리모컨이 아니고
이 저희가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저는 그렇습니다. 손 교수님께서 혹시
오, 삼백십육 개나 돼.
어차피 서치를 만들려면 성남호 선생님 자료를 갖고 계셔야 되니.
아니, 여기서 내가 복사했었으니까 되겠죠.
아니 잠깐만, 이게 이게 월간사진도 복사되는지 뭐가 복사되는지 모르겠네.
아니야, 넘겨.
아, 요 느낌은 괜찮은데.
아니 우선 그림으로
예, 서현수 두 개. 그럼
안녕하세요. 어, 손관중 사진전 지금 select하고 지금 연구에서 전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월간사진이었습니다.
여기는. 요즘 살짝 이게 낫다.
사진적으로는 이게 낫지.
음, 그러면 최상무.